자, 모의고사 본문 분석 강의. 자, 원문은 순서 문제였었습니다. 자, 이 글은 간단하죠. 메시지가 여러분 직감 믿지 마세요. 합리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이런 요지의 글이었습니다. 사례를 하나 보여주는 글이었는데요. 갑니다. Many years ago, 몇 해 전, 오래전에 I visited the chief investment officer of a larger financial firm. 큰 어떤 이 회계 회사에 투자 이 전문가의 어떤 사무실에 방문할 일이 있었대요. 예, chief니까 그 사람이 이제 상무 사장쯤 된 사람인데 그런데 그는 had just invested some tens of millions of dollars, 막 수천만 달러를 막 투자를 한 상태였어요. 한 주식에 ABC Motor Company라는, 그러니까 이게 ABC 그러니까 가명을 쓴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가나다 회사인데 가나다 회사라는 건 없을 테니까. 자, 이런 무슨 뭐 motor company니까 자동차 회사에 막 투자를 한 상태였습니다. When I asked, 자, 내가 물었을 때 how he had made that decision, 그 결정을 어떻게 내렸나요? 라고 물었을 때 he replied, 그가 대답하기를 he had recently attended an automobile show. 그가 최근에 이 자동차 쇼에 참석을 했었는데 이때 to 안 씁니다. 여러분 꼼꼼한 거 하나 알아둘래요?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그럴 때 attend to 안 써요. 그냥 attend입니다. 참석을 했고 had been impressed. 그가 감동을 받은 거니까 had been impressed. 그가 야, 대박이야. 그러면서 감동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He said, 그 말하기를 boy, 아 이것도 우리 또 boy는요, 아, 소년이야 이러지 말고요. 아, 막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사실 이게 여학생들도 요즘 이런 실제 이 구어체를 보면요. Hey guys, 여자애들한테도 Hey guys, hey boy 이렇게 가끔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 Oh, they do know. 그들은 진짜 알아. How to make a car. 아, 자동차 만드는 법. 아, 걔들이 좀 알더라고. 아우, 죽여줘 그냥. 뭐 이렇게 지금 완전히 지금 감동을 받은 상태예요. His response, 그의 반응은요. Made it very clear 인데요. 또 이번 단원에, 이번 지문에 두 번 정도 나오는 가 목적어 구문입니다. 또 자세한 설명 원하면 포마 가목적어 검색을 꼭 해보세요. 자, 그것을 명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that절이에요. 가 목적어 it 쓰고 뒤에 돌려 쓴 거. 됐죠? 그 다음에 여기 형용사 쓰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걸 매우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He trusted his gut feeling 이런 거 핵심어. 이게 이제 이게 밑에 별표 치고 나왔지만 이 자신의 우리말로 하면 감 정도로 번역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을 뒤에 보면 intuition이라고 한 번 더 바꿔 쓰기 했습니다. 핵심어니까 별표 치고 나왔지만 기억해 두도록. 자신의 감을, 느낌을, 느낌적인 느낌 뭐 그런 거요. 느낌을 신뢰한다는 걸 보여줬고 and was satisfied with himself. 자기 자신에게 만족을 하고 and with his decision. 자신의 결정에 만족하는 것. 그것이 매우 명확해 보였습니다. And I found it remarkable. 나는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그럼 또 그게 뭐냐면 또 가목적어, 진목적어. 또 계속 같은 구조죠. 이거 이런 거 문법 구조 잘 보시도록. Had apparently, 그가 확실히 분명히 not considered the one question.
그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call은 목적어 A를 B라고 부르다, 여기다라는 목적어 두 개 끌고 나오는 동사인데 목적어 지금 하나밖에, 자, 여기서는 보어네요. 보어를 하나밖에 끌고 오지 않았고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인 겁니다. 경제학자들이 call relevant, 적합하다라고 뭔가 당연하다라고 혹은 내지는 뻔하다라고 하는 그 한 가지 질문을 안 한 게 분명했습니다. 즉 ABC 주식이 최근에, 이건 단어 조심하시고요. 과소평가됐나? 왜 이렇게 많이 투자했지? 이렇게요. 그 뭔가 막대한 투자를 하려면 과소평가된 걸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과대평가가 아니라. 근데 이 질문을 안 한 게 분명하다고요. Instead, 그게 아니라 그 대신에 had listened to his networks. Intuition. 자, 앞에 나왔던 뭐랑 같은 말? 그렇죠. Gut feeling. 이것과 같은 말인 거죠. 자신의 느낌, 감, 직감. 그의 직감에, 그렇죠. 들었던 거죠. He liked the car. 그가 좋아했고요. 자동차를. He liked the company. 회사가 마음에 들었고요. And he liked the idea of owning its stock. 주식을 갖는 거 기분 너무 좋아. 그냥 느낌대로 계속 갔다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최종 결론. From, 자, 뭐뭐로부터입니다. What we know about the accuracy of stock picking. 주식을 고르는 것의 정확성에 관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의하면요. 아까 우리가 전문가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확성에 의하면 it's reasonable. 그게 합리적입니다. 그럼 또 가주어, 진주어. 단어 조심하시고요. 그게 합리적인데 뭐하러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죠? 빈칸 가능합니다. To believe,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에요. That he did not know what he was doing. 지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게 분명해 라고 믿는 게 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한방 이게 우리가 뼈를 친다고 하죠. 팩트 폭행, 뼈를 치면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 줬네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빈칸 출제가 가능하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됐죠?